23일 오전 서울 국립현충원에서 열린 김영삼 전 대통령 10주기 국가추모식에 더불어민주당 소속 국회의원들이 단 한 명도 참석하지 않아 정치권 안팎에서 강한 비판이 제기됐다. 이날 추모식에는 윤석열 대통령과 부인 김건희 여사, 한덕수 국무총리, 우원식 국회의장, 김진표, 박병석, 문희상 전 국회의장 등 여야 주요 인사와 김대중 전 대통령의 장남 김홍일 전 의원 등 500여 명이 참석했다. 반면 민주당에서는 이재명 대표를 비롯해 박찬대 원내대표, 정청래 최고위원 등 지도부와 소속 의원 169명 전원이 자리를 비웠다. 민주당 측은 당 차원의 별도 추모 행사를 준비 중이라는 입장을 밝혔으나 국가추모식 불참에 대한 명확한 이유는 제시하지 않았다. 이에 국민의힘은 민주화의 상징인 YS를 정치적으로 외면한 처사라며 강하게 비판했고 시민단체와 보수 진영에서도 정치적 계산이 앞선 무례한 행동이라는 성토가 이어졌다. YS의 차남 김현철 김영삼 민주센터 이사장은 아버지가 살아계셨다면 얼마나 서운해하셨을까라며 깊은 유감을 표했다. 민주당의 전면 불참으로 민주화의 대부에 대한 예우를 둘러싼 여야 갈등이 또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주세요.